우선 방송 기준 유로 매수 포인트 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제가 원하는 그림이 깨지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전고점 라인 다시 한번 건드려 주면은 네, 제가 지금 그리던 그림대로 움직임이 나오는 상황인데 그렇게 하려면은 시가를 우선 강하게 한번 올려 쳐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눌림 잘 견뎠고 1차 시도, 2차 시도, 지금 3차 시도입니다. 제가 뭐 본 방향대로 시가를 좀 강하게 한번 올려 쳐줄지, 많이 흔들었던 만큼 좀 강하게 한번 뻗었으면 좋겠는데, 관건은 7호 라인인데 7호 라인 물량이 좀 많이 소진이 됐습니다. 이제는 힘만 좀 받쳐주면 바로 뚫어줄 수 있어요. 자, 좀 기운 좀 내봐라. 월요일 첫날부터 왜 그러니? 자, 일단 7호 라인 한 틱이라도 올라왔어요. 이게 아니죠. 바로 시가 올려 쳤어야죠. 시가 올려 쳐라. 지금 1차, 2차 청산 목표가 아닙니다. 네, 저는 지금 추세까지 바라보고 있는 거고, 자, 지금 1차 청산 라인 한 틱 전이었어요. 역시 시가라서 그런지 조금 버거워하죠. 아니에요. 이 그림이 아니에요. 자, 유로 다시 한번 한 틱 전 날라가야 된다라고 했어요. 터치 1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변경합니다. 825로 변경해서 2차 홀딩. 자, 날라가야 된다 했어요. 아직 날라가지도 않았습니다. 2차 청 라인 터치하고 체결이 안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2차 청산 한 틱 전 터치했으면 체결을 해야지 왜 건드리고 나오니. 나스닥 체결이 안 됐었어요. 자, 우선은 유로 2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본절 잡고 추세 홀딩 하시고요. 네, 제가 예측했던 맥점 포인트 하나, 두 개인데 얘는 뭐 올라가긴 했는데 맥점이라고 말할 정도로 크게 나오진 못했어요. 공통점을 보면은 자꾸 걸리는 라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걸리는 라인을 돌파를 할 때는 그만큼 강한 힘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좀 많이 드리는데, 자, 이번에 골드 시가까지 일단 1차적으로 추세를 목표로 진입을 했습니다. 네, 우선 지켜보면서 요 마지막 대응 골드 매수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입니다. 골드가 좀 강하게 올리면서 한번 펑 하고 터져줘야죠. 그렇죠. 말하기가 무섭게 터지면서 2차 청산인가요? 네, 2차 청산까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이야, 제우스 돗자리 깔아야 된다. 이럴 때 박수 안 나오나요? 아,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 달성.
달성. 일단 터지면서 바로 이제 갭매혹이 나왔고 자리를 또 바로 잡아줬습니다. 유로가 올라갑니다. 이제 유로가 아따 좋다. 야, 진작에 이렇게 좀 움직이지 왜 이렇게 흔들다가 끝낼 때쯤 이러는지. 자, 유로 추세 두 틱전, 한 틱전. 8000 라인 좀 강하죠. 힘들 수 있어요. 자, 터치 유로 추세 청산 완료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이제 자리 잡나 봅니다. 자, 올청하실 분들 올청하시고요. 목표가는 미리 말씀드렸죠. 1.18200 70tick 추세가 2차 청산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유로는 네, 빠르긴 하지만 900으로 10tick 수익 확보해놓고 홀딩하고요. 골드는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또 저항대로 작용을 하죠. 89.0 라인. 자, 한 번 더 강하게 뻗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정도는 아니더라도 천천히 방향을 잡아줘야죠. 자, 유로 950으로 20tick 확보하고 홀딩하세요. 전저점 라인으로 20tick 확보하고 홀딩하고, 골드도 그냥 네, 88 9tick이라도 확보하고 홀딩하겠습니다. 애매하지만. 자, 유로는 맥시멈 30tick 추세, 네, 그리고 20tick 익절 마감, 보수적으로 수익 확보를 했습니다. 자, 골드 시가까지만 올라가라. 추세 나오는 것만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 힘내라. 89 뚫어. 네, 골드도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지금 계속 홀딩하는 게 맞지만, 네, 우리 보수적으로 수익 확보를 먼저 했습니다. 골드 2차 청산 후에 플러스 익청 마무리.